표는 유전체와 염색체의 특징. 자, 이름이 나와 있습니다. 두 개. 유전체, 그 다음 염색체 그랬죠? 어, 유전체는 한, 한 생명체의 모든 유전 정보, 요걸 유전체라고 하고요. 우리 염색체는 세포 분열기에 나타나는, 그죠? 그 전에는 염색체로 보이지 않고 분열기에 등장하는 디엔에이와 히스톤 단백질로 감겨져 있는 뉴클레오솜 구조의 응축. 자, 요런 것들 가지고 문제 들어가 볼게요. 자, 표는 유전체와 염색체의 특징 그랬는데 우선 세포 주기의 분열기에만 관찰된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친구는 염색체의 특징이죠. 그러면 니은이 유전체가 되겠네. 음. 자, 기역과 니은은 유전체와 염색체를 순서 없이 나타냈고요. 순서 맞췄습니다. A와 B는 각각 디엔에이와 히스톤 단백질. 이 그림은 뭐 뉴클레오솜 구조잖아요. 항상 존재하는 이 뉴클레오솜 구조는 분열기에도 간기에도 언제나 존재하는, 그죠? 요 동글동글한 얘가 히스톤 단백질. 얘는 유전물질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B가 디엔에이, 유전물질 핵산이 되는 거죠. 자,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기역에는 염색체, 염색체에는 당연히 이 뉴클레오솜 구조가 항상 있죠? 있습니다. 니은 디엔에이는 이렇게 생긴 이중 나선 구조, 유전자가 존재하는. 디귿, 니은은 유전체는 한 생명체의 모든 유전 정보. 아까 말씀드렸죠? 자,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